어린아이에게 세상은 자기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자기가 생각한 대로 남들도 생각하고 자기가 보는 대로 남들도 본다고 착각합니다. 자신의 관점과 타인의 관점을 구분하지 못하는 것이죠. 이는 아이의 지능의 문제가 아니라 인지 능력이 아직 성숙하지 못해서 발생합니다. 스위스의 심리학자 장 피아제에 따르면 인간은 외부 환경에 효율적으로 적응하기 위해서 성장을 하면서 특정한 인지 능력을 발달시킵니다. 대략 7세가 되면 자기 중심적 사고에서 벗어나 논리적 사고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기 중심의 사고에서 벗어날 수 있어야 비로소 다른 사람에게 동감할 수 있습니다. 동감은 sympathy라고 하는데 영한사전에서는 동정, 연민, 측은지심 등으로 번역합니다. 그런데 고전 경제학의 대표주자이자 윤리철학자인 아담 스미스에게 동감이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어원 그대로 타인의 입장이 되어 타인이 느끼는 감정을 똑같이 느끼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보죠. A씨가 비즈니스석을 예약했는데 항공사 잘못으로 이코노미 좌석에 앉게 되었고 열받아서 한 잔 먹다 보니 취해서 기내에서 난동을 부렸다고 하죠. 내가 이 기사를 SNS로 읽었다고 합시다. 이때 나는 어떤 공평하고 냉정한 관찰자를 상상합니다. 그리고 이 관찰자가 A씨의 몸속으로 들어가서 빙의를 합니다. 나라면 어땠을까? 그래도 난동을 부리면 안 되지 라고 판단을 내릴 수도 있고 그 상황에서라면 난동을 부릴 만도 했겠다 라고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판단은 이기심도 아니고 이타심도 아니며 동정심도 아니고 자비심도 아니에요. 그냥 나의 상상 속 관찰자가 A씨로 빙의해서 그의 입장이 되어 본 것뿐이에요. 이것이 바로 아담 스미스가 말하는 동감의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은 어떻게 자기중심의 사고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동감을 할 수 있을까요? 기원전 6세기 무렵 그리스 남동쪽 지중해의 크레타 섬은 해상무역이 활발했습니다. 크레타 사람들 중에는 상인들이 많았는데 상인들은 맨날 밑지고 장사를 한다고 말하죠. 그래서 사람들은 크레타 사람들이 항상 거짓말을 한다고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크레타 섬에 살던 고대 철학자 에피메니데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크레타 사람들은 거짓말만 한다. 이 문장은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일단 이 문장을 참이라고 해보자. 그런데 이 문장을 말한 에피메니데스도 크레타 사람이죠. 크레타 사람들은 거짓말만 한다면서요. 따라서 크레타 사람들은 거짓말만 한다는 문장은 거짓이 됩니다. 이번에는 크레타 사람들은 거짓말만 한다는 문장이 거짓이라고 해보죠. 그러면 크레타 사람들은 거짓말만 한다는 것이 거짓이므로 이 문장은 참이 됩니다. 따라서 이 문장은 참도 될 수 없고 거짓도 될 수 없습니다. 이것을 에피메니데스 역설이라고 합니다. 조금 헷갈리나요? 다른 버전으로 설명해 볼게요.
이 문장은 거짓이다 라는 문장을 문장 X라고 합시다. 그런데 이 문장은 조금 이상한 문장입니다. 만약 문장 X가 참이라면 이 문장은 거짓이므로 문장 X는 거짓이 되고 문장 X가 거짓이라면 이 문장은 참이므로 문장 X는 참이 됩니다. 즉 문장 X는 참도 거짓도 될 수 없습니다. 말하고 보니 더 헷갈리네요. 뭐 굳이 따질 거 없어요. 대충 느낌만 오면 됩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이 발생할까요? 그것은 이 문장이 바로 문장 X이기 때문입니다. 즉 문장 X의 부분인 이 문장이라는 것이 전체 문장 X를 지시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전체의 부분이 전체를 다시 지시하기 때문입니다. 비유하자면 뱀의 부분인 머리가 뱀 전체를 먹는 문장인 것입니다. 그러니 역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에피메니데스 역설은 이처럼 부분이 전체를 금지하거나 부정하는 경우에 발생합니다. 아주 쉽게 설명을 해볼게요. 예컨대 벽에 낙서 금지라고 쓴 낙서, 떠들지 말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는 행위, 남자는 다 늑대야 믿지마 하면서 자신을 믿으라는 남자친구, 이런 것이 바로 에피메니데스 역설입니다. 에피메니데스 역설은 왜 생길까요? 폴란드의 논리학자 타르스키는 그 이유를 찾아냈습니다. 이제부터 그것을 설명해 볼게요. 먼저 산수에 관한 문장을 하나 봅시다. 3 더하기 2는 6. 이 문장은 거짓이죠. 그렇다면 3 더하기 2는 6은 거짓이다 라는 문장은 어떨까요? 이 문장은 참입니다. 이 두 문장의 진리값은 다르죠. 그래서 타르스키는 이 두 문장을 구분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첫 번째 문장인 3 더하기 2는 6 이라는 문장은 어떤 사실에 대해서 말하는 대상 문장이지만 두 번째 문장인 3 더하기 2는 6은 거짓이다 라는 문장은 그 대상 문장의 진리값에 대해서 말하는 메타 문장입니다. 이처럼 대상 문장과 메타 문장을 구분하지 않으면 에피메니데스 역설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나는 앞에서 이 문장은 거짓이다 라는 문장을 문장 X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이 문장이라는 말과 문장 X는 같은 문장이 아닙니다. 이 문장은 대상 문장이고 문장 X는 이 문장에 대한 메타 문장입니다. 즉 대상 문장인 이 문장과 메타 문장인 문장 X가 같은 진리값을 가진다고 보기 때문에 에피메니데스 역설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대상 문장과 메타 문장을 구분하면 에피메니데스 역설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대상 문장과 메타 문장이 있는 것처럼 어떤 대상에 대한 생각과 이러한 생각에 대한 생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즉 생각에도 대상 생각과 메타 생각이 있습니다. 내가 테이블 위에 있는 사과를 보고 이것은 사과이다 라고 했다고 합시다. 이것은 바로 사과에 대한 생각, 즉 대상 생각입니다. 그런데 나는 이런 대상 생각을 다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즉 이것은 사과라고 나는 생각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메타 생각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나는 나의 생각을 다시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과라고 생각하는 나를 생각한다 라고 할 수도 있고, 또 이것을 다시 생각해서 이것은 사과라고 생각하는 나를 생각하는 나를 생각한다 라고 할 수도 있으며, 또 이것을 다시 생각해서 이것을 사과라고 생각하는 나를 생각하는 나를 생각하는 나를 생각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만하죠. 타르스키의 용어를 빌리면 우리는 메타, 메타, 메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칸트는 순수이성 비판에서 인간의 이러한 능력을 초월적 통각이라고 합니다. 초월적 통각이란 생각하는 나를 대상으로 다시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생각의 과정을 끊임없이 초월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칸트는 인간이 이러한 초월적 통각이 있기에 자아의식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20세기 네덜란드 화가 마우리츠 코르넬리스 에셔의 화랑이라는 판화 작품을 확대해서 보면 어떤 사람이 바닷가 작은 마을에 있는 화랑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림을 비틀어 확대해 보면 다시 이 사람이 화랑에서 그림을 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확대해봐도 이 사람은 화랑에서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림 속의 그림, 그림 속의 그림 속의 그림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비틀어진 그림을 제대로 펼쳐보죠. 그리고 그림 밖으로 나와봅시다. 그러면 원래 이 사람이 다시 나옵니다. 다시 그림 밖으로 나와도 마찬가지로 이 사람이 나옵니다. 그림 속의 그림으로 들어갔던 것처럼 그림 밖의 그림, 그림 밖의 그림 밖의 그림으로 계속해서 나올 수 있습니다. 미국의 인지과학자 더글라스 리처드 호프스테터는 괴델, 에셔, 바하에서 인간의 생각도 이와 마찬가지라고 말합니다. 인간의 생각은 여러 층위로 되어 있고 생각하는 활동은 이러한 여러 층위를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다시 말해서 나는 이것은 사과이다 라고 말할 수도 있고, 이것은 사과라고 나는 생각한다 라고 말할 수도 있고, 이것을 사과라고 생각하는 나를 생각하는 나를 생각한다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말을 하면서 매번 대상생각, 메타생각, 그리고 메타메타 생각을 구분하나요? 그렇진 않죠. 그런 구분을 하지 않습니다. 타르스키에 따르면 우리는 대상 문장과 메타 문장을 구분하지 않기 때문에 에피메니데스의 역설에 빠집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왜 매번 이렇게 복잡한 메타 생각을 하면서도 에피메니데스 역설에 빠지지 않을까요? 거기에 대한 해답을 에셔의 화랑 그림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화랑이라는 그림을 보면서 그림 속의 그림, 다시 그림 속의 그림 속의 그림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다시 거꾸로 그림 밖의 그림, 그림 밖의 그림 밖의 그림으로 나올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길을 잃지 않고 원래 그림으로 돌아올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판화의 가운데 마크가 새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 판화의 중앙에는 MCE라는 글자를 볼 수 있습니다. MCE는 이 판화를 만든 마우리츠 코르넬리스 에셔의 약자입니다. 즉 작품을 만든 사람이 가운데에서 중심을 잡고 있기 때문에 그림 속의 그림 속의 그림으로 빨려 들어갔다가도 다시 원래의 판화로 돌아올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이것은 사과이다 라는 생각과 이에 대한 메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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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하다가도 한순간에 이것은 사과이다 라는 생각으로 돌아올 수 있는 이유는 우리에게도 이러한 MCE 마크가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에게 이 MCE 마크는 바로 자아 개념입니다. 우리에게는 자아 개념이 있기 때문에 메타적으로 생각하다가도 원래 자신의 생각으로 돌아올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생각의 여러 차원을 넘나들 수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에 대한 메타 생각을 할 수 있고 또 메타 생각에 대한 메타 메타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에 대해서만 메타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타인의 생각으로 들어가기도 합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타인의 관점에서 세상을 볼 수 있고 상상 속의 냉정한 관찰자로 빙의할 수도 있습니다. 타인의 생각에 대한 메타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의 생각의 네트워크는 무한히 확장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내가 테이블 위에 사과를 발견하고 이것은 사과이다 라는 판단을 내렸다고 합시다. 그러면서 이런 의문을 가집니다. 내가 왜 이것을 사과라고 판단을 내렸을까? 이때 나는 갑자기 칸트의 빙의를 합니다. 나는 빨갛고 동그란 감각자료를 통합하고 범주를 적용하여 이런 판단을 내린 것이다. 그러면서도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과를 가지고 이런 엉뚱한 생각이 나는 나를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동시에 나는 냉정한 관찰자의 관점으로 들어갑니다. 이상한 놈이군. 그때 하이데거의 관점이 불쑥 끼어듭니다. 사과가 존재한다는 것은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 이번에는 와인버그의 관점으로 들어갑니다. 존재를 물을 수 있는 것은 생각할 수 있는 내가 있기 때문이다. 이쯤 되면 냉정한 관찰자가 다시 나섭니다. 그건 너무 멀리 나갔다 며 반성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1차원의 생각으로 돌아옵니다. 그냥 먹기나 하자. 그러면서 사과를 집어 한입 베어 뭅니다. 인간의 생각의 네트워크는 이처럼 아무리 헝클어진 것처럼 보여도 단 한 번에 이것은 사과이다 라는 판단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칸트의 개념을 빌려 말하면 초월적 통각, 즉 자기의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의 눈은 시야가 350도나 된다고 합니다. 고개를 돌리지 않아도 좌우는 물론이고 뒤쪽까지도 거의 볼 수 있습니다. 경주를 할 때는 눈가리개를 합니다. 눈가리개를 하지 않으면 집중력을 잃거나 트랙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만 보고 달리라고 눈가리개를 하는 것입니다. 철학자의 관점만, 과학자의 관점만, 사업가의 관점만 가지는 것은 말이 눈가리개를 한 채 트랙 위를 달리는 것과 같습니다. 물론 말이 트랙에서 우승하는 것도 뜻있는 일입니다. 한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는 것도 중요한 일이죠. 하지만 인간은 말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인생은 경주가 아니죠. 경주에는 정해진 트랙이 있지만 인생에는 정해진 트랙이 없습니다. 어디로 달리든 그것은 나의 자유죠. 때에 따라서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도 상관없습니다. 어찌 보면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달리는 것이 아니라 어디로 가야 할지 결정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디로 가야 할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멀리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즉 시야를 넓혀야 합니다. 시야를 넓힌다는 것은 메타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에 대한 메타 생각은 물론이고 다른 사람의 생각에 대한 메타 생각을 하는 것이죠. 한마디로 생각의 네트워크를 확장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길을 잃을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아무리 헝클어져 있는 것 같아도 자기 의식은 길을 잃지 않고 언제나 자신의 위치를 알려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마치 에셔의 화랑에서 그림 속의 그림으로 들어갔다가도 원래 그림으로 나올 수 있고, 이것은 사과라고 생각하는 나를 생각하는 나를 생각하는 나를 생각하다가도 한순간에 이것은 사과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사과를 집어먹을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생각이 너무 복잡하다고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기의식이 있으니까요. 오늘 이만 마치죠.